초반에는 어 그냥 큰 자리만 가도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죠. 자, 그리고 계속 그냥 무난하게 두 칸 가서 이러고 형세 판단 한번 눌러볼까요? 백이 네 집 반 유리. 정말 제가 뭐 한 거 있습니까? 그냥 여러분들도 아시는 수를 뒀잖아 제가. 뭐 두 칸 벌리고 입구자 받고 이선 침투 눈목자. 그 뭐 한 게 있습니까? 제가 키워간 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침투도 안 했어. 안녕하세요. 자, 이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번 판은 최대한 무난하게 한번 받아주는 형태로 한번 바둑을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무난하게 <clears throat> 그냥 정석 진행하고 집 차지하고 그렇게 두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집 삼 전 세 칸 벌립니다. 자, 두 칸은 나중에 붙이고 가만히 있는 수가 또 기분이 좋죠. 자, 일자 받고 자, 바꿔 가겠습니다. 초반에는 어 그냥 큰 자리만 가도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죠. 자, 날일자 붙이면 돼. 뭐 이런 거 침투할 수도 있어요. 원래 그리고 침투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자, 우선 여기 붙여서 가만히 느는 교환하고 절대 찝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늘고 그래야 여기 찝는 수를 뒷맛으로 남겨놓는 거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무난하게 또 이선 날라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날일자 올 수도 있고 눈목자 올 수도 있죠. 자, 지금은 눈목자 가겠습니다. 자, 이 자리 좋은 자리죠. 얘는 요런 데 한 칸 뛰는 것도 아주 좋아 보이네요. 한 칸 뛰어서 우변 쪽에 모양을 좀 잡고 다가가는 자리가 상당히 좋죠. 어, 여기 맞고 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별로 흑이 이득이 없어요. 왜냐하면 일단 나가야 되잖아. 지금처럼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제가 또 큰 자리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가령 상변 한 칸. 이게 제가 아까 여기 뛰었다고 해서 이게 다 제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설령 뭐 눈목 작아서 다 제 거 만든다 그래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 침투가 너무 좋긴 한데 일단 무난하게 두 칸 뜀 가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두냐면 큰 자리만 부지런히 가도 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는 걸 그냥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서 최소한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망하지는 않는다. 그런, 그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초반에 막 무리해가지고 막 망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보시면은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도 침투가 있지만 아주 큰 자리 막아가겠습니다.
아, 를 둔다. 이거는 일단 올라서야죠. 밀어 올리겠다는 뜻인데, 그러면 이제 끝내기죠. 벌써 바둑이. 아, 거기 이거는 아, 이것도 받아줄까요? 아, 근데 이건 <laughs> 이것도 받아줘야 돼? 그럼 맛도 없어졌는데. <laughs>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야 계속. 이게 다 해버립니까 이거? 아, 이거 젖혀 있는 건 안 받을 겁니다 저. 아, 자, 이거 홀라당 젖혀 이어야죠 이제. 이런 거는 역으로 당하면 아픕니다. 그리고 지금은 거의 바둑이 다 뒀어요 벌써. 이제 끝내기 단계니까 자, 한 칸 띄어서 다음에 또 쉬어가는 수를 보는 거죠. 또 도망가면 날일자로 좋습니다. 자, 어디 봅시다 여기서. 자, 슬그머니 가서 뛰어 들어가겠다. 아래 주고 춤 일단 하나 젖혀서 단수까지만 쳐놓고요. 단수만 쳐놓고 여기서는 이거 이을 필요는 없죠. 이거 이었다가 입구자 당하면은 오히려 손해니까 요거까지만 해놓고, 그리고 또 큰 자리 어디 있습니까? 큰 자리 다 뒀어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이 좌변을 어느 정도 약간은 그래도 삭감은 좀 해줘야 되니까 요런 식으로 날일자 가서 다음에 붙이고 젖혀가는 거 이런 거 노릴 수 있겠죠. 붙였으니까 가만히 늘고, 역시 여기서도 붙이고 가만히 늘던가 안 가는 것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차렷해서 지킵니다. 요거를 붙이지 않고 차렷하는 거는 다음에 밭전자 같은 걸 또 보겠다는 얘기죠. 아, 정말 이 완전히 그 집바둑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일단 씌워서 압박만 좀 해볼게요. 자, 계속해서 날일자 가면서 한 칸 띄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붙여서 지면 늘어가겠습니다. 굳이 찝지 않아요. 항상 이런 찝는 교환들을 신중히 하셔야 돼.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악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령 여기서 이것만 늘어도 한 칸 뛰어 들어가는 뒷맛이 존재를 하죠. 근데 요걸 두면 흑도 빠져서 받을 수 있으니까 약간 좀 신중할 필요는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한 칸 정도 뛰어서 이쪽에 은근히 집을 만들려고 한번 해볼게요. 거기를 뒀다. 여기를 가만히 한번 늘어볼까요, 이제? 자, 다음에 뛰어 들어가는 거 있으니까 받아놓네. 그러면 음... 가둬가지고 둘 데가 없네.
자, 은근슬쩍 <clears throat> 맞고 여기도 한 열 집 정도 만들면 성공적입니다. 흑이 두는 이런 자리는 상당히 작은 자리죠. 지금은 입구자 일단은 끝내기 들어갑니다. 선수 끝, 선수는 아닌데 어, 받아줬으니까 짭짤한 끝내기죠. 그리고 자, 이거 젖혀 있는 것도 이거를 먼저 가는 게 좋으려나요? 자, 이거 가고, 근데 흑이 이런 거 들여다보면 들여다보고 한 칸 띄어서 방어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들여다보면 그럼 저도 이렇게 차렷해서 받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받았으니까 또 젖혀 있는 끝내기 선수로 하고 다음에 껴붙인 수가 있죠. 음, 지금은 이거 받고 있을 시간은 없다, 그런 뜻 같은데 당장 백돌이 여기 있어가지고 자, 일단 입구자로 살포시 나가봅니다. 굳이 잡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공배가 돼도 상관은 없어요. 이쪽은. 오, 이렇게. 자, 치받고 끊어서 자, 튀어져 나오는 수가 있지만 요거 하나만 딱 들여다봐도 방어가 되죠. 나오면 막고 나오면 막아서 호구 형태 만들 수 있죠. 자, 그 다음 요거 씌우면 요렇게 건너붙인 수가 있나요? 음, 자, 일단 씌워갑니다. 건너붙이면 바깥을 젖혀서 늘고 들여다본 수 덕분에 안 끊기죠. 또 여길 붙이든 여길 붙이든 빨리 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무식하게 이런 식으로 건너붙이는 거는 본인의 수를 메꾸는 격이기 때문에 자충이 들어가죠. 일단 일감은 여길 붙이고 차단하면 요렇게 붙여서 연결하는 건데 어, 요거 실수 같은데요. 막으면 자, 다음에 요거 여기 붙인 다음에 요렇게 젖혀서 두게 되면 수상전 제가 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쌍립 정도 쓰던가 요렇게 둬서 방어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입구자 방어 해놓고 이쪽만 지금 못 살아가면은 이제는
초읽기를 <clears throat> 시작합니다.
잡히잖아요. 축으로 잡으면 나가면 늘어서. 아, 이게 축인데. 물론 지금 중앙에서 약간의 접전이 일어났었지만 그전에만 그냥 쭉 봐도 백이 우선은 복귀할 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은 바둑이 끝났기 때문에 바로 복귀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말 제가 그 근래에 두었던 바둑 중에 가장 무난하게 둔 바둑이 아닐까 싶은데, 제가 이 바둑을 이렇게 둔 이유가 앞전에 말씀드렸죠. 그냥 큰 자리만 계속 가도 한 판의 바둑이 진행이 됩니다. 굳이 무리수 두지 않고 맞춰가겠다는 뜻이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원래는 흑이 이런 거 한 칸 띄어서 모양 잡아놔야 되는데 손 뺐기 때문에 원래는 침투가 강력합니다. 뛰면은 같이 뛰어서 뭐 입구자를 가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입구자 가도 되고. 근데 이것도 응징을 안 했죠, 제가. 자, 붙이고 늘어서 다음에 요렇게 찝어가는 뒷맛 요런 걸 노리겠다는 뜻이니까 절대 이런 거 찝는 교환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찝고 뭐 치받고 젖혀서 모양 갖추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약점이 먼저 부각이 되고 흑의 실리가 굳어지기 때문에 절대 좋은 수법이 아닙니다. 무조건 가만히 늘어서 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되지 않냐? 당했잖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이것만 교환해도 흑이 이렇게 둘 거면 차라리 여기서 그냥 한 칸 뛰는 게 낫죠. 이걸로 그냥 한 칸 뛰는 게 낫죠. 두 칸까지 갔다는 것은 어쨌든 실리를 약간이라도 더 벌기 위한 수단인데 이렇게 진행이 돼버리면은 이거는 더 번 게 없죠. 그래서 무조건 가만히 빠져서 두셔야 되고 여기서 눈목자 가고 한 칸 뛰어서, 자, 이 장면에서 딱 뛰었을 때 뭔가 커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이거는 여기 갖다 놔도 그렇게 큰 집 아닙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 삭감온 이수가 좋지 않았다는 그런 뜻이 되는 거죠. 오히려 스, 그 스스로의 돌을 무겁게 만들어서 후수를 잡게끔 하는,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스스로 곰마 하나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백이 예를 들어 여기 놨어요. 이 몇 집인지 계산해 보시면 돼. 십. 한 스무 집 약간 두텁습니다. 자, 근데 흑이 실전에 자, 이렇게 도망갔어요. 이게 몇 집 났죠? 열다섯 집 났잖아. 한 다섯 집 깬 거예요. 다섯 집. 굳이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다섯 집 깨려고 이렇게 고생을 합니까? 그렇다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흑이 이 다섯 집 깨기 전에 차라리 이걸로 이런 데 왔으면 어땠을까요? 여기는 다섯 집의 가치가 아니잖아요. 열 집 이상이지 무조건. 왜냐하면 이걸 다가오는 순간에 다음에 밀어, 밀어, 밀고 들어간 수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는데, 일단 이거 한 방 자체가 이쪽을 흑의 집으로 확실하게 굳어주는 그런 행마잖아요. 이게 훨씬 얘보다 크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삭감은 아무 의미도 없는 수입니다. 오히려 곰마 하나 추가한 그런 의미죠. 자, 그리고 계속 그냥 무난하게 두 칸 갔어요. 이러고 형세 판단 한번 눌러볼까요? 백이 네 집 반 유리. 정말 제가 뭐 한 거 있습니까? 그냥 여러분들도 아시는 수를 뒀잖아, 제가. 뭐 두 칸 벌리고 입구자 받고 이선 침투, 눈목자. 그 뭐 한 게 있습니까? 제가 키워간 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침투도 안 했어.
자, 막은 다음 또 여기도 침투도 안 하고, 여기 원래 지금도 침투가 아주 좋은 자리거든요. 그냥 막아서 둔 거고. 이것도 받아줬잖아. 젖혀 있는 거 빨리 교환하고 그냥 한 칸 뛰면서 은근슬쩍 씌우는 거 보고. 자, 이렇게 하고 형세 판단 눌러볼까요? 백이 두 집 반 유리합니다. 물론 이 형세 판단, 형세 분석기를 여러분들이 믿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어 지금 보면은 딱 집의 균형, 윤곽만 봐, 윤곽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어느 정도 약간의 그 오차는 당연히 있겠지만 지금 보면 흑집을 더 쳐준 느낌이죠. 여기는 원래 사선까지 집이 아니잖아. 그에 반해 반대로 백은 어느 정도 약간의 그 좀 신빙성이 있는 집들입니다. 뭐 그런 걸 떠나서 <clears throat> 이게 이 형세 분석기가 오차가 있다 그러더라도 실제로 그렇게 많은 차이가 안 나죠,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뭐 강수를 뒀습니까? 아니면 뭐 수를 내려갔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그러니까 초반에 뭐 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여러분 좀 그런가? 초반에 뭐 할 필요 없이 그냥 내가 아는 거, 큰 자리. 큰 자리 가시면 돼. 그래서 다 받아주고 큰 자리 계속 가는 거예요, 그냥. 뭐 괜히 뭐 수 내려갔다가 뭐 다 죽고 막 그러지 마시고, 물론 이제 상대가 어마어마하게 약한 자리가 있다. 그럼 당연히 응징 가야죠. 근데 어, 또 한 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평범하게 판을 짜도 오 할 이상은 먹고 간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뭔가 보여드리고 싶었어, 저는. 이 판은 뭐 그런 컨셉으로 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